일 점 다음 중 항력 발산 마하수가 높은 날개를 설계할 때 옳은 것은 이 날개에 뒤젖힘각을 준다. 이 점 날개의 면적을 유지하면서 가로 세로비만 두 배로 증가시켰을 때 이 비행기의 유도항력 계수는 어떻게 되는가? 이 일 이로 감소한다. 삼 점 물체 표면을 따라 흐르는 유체의 천이현상을 옳게 설명한 것은 삼 층류에서 난류로 바뀌는 현상이다. 사 점 온도가 영, 고도 약 이천삼백에서 비행기가 팔백이십오로 비행할 때의 마하수는 약 얼마인가? 이 이 점 오. 오 점 airfoil 코드 엔에이씨이 공공공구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일 대칭 단면의 날개이다. 육 점 다음 중 이륙 활주거리를 줄일 수 있는 조건으로 옳은 것은 일 추력을 최대로 한다. 칠 점 다음 중 안에 알맞은 내용은 사 증가 감소. 팔 점 날개 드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마음속에서 충격파가 과도할 경우 날개가 동체에서 떨어져 나가는 현상을 말한다. 구 점 오백오로 회전하고 있는 프로펠러의 각속도는 약 몇인가? 이 오십이. 십 점 항공기 형상이 비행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을 옳게 설명한 것은 사 상반각을 갖는 주 날개에서는 측풍이 좌측 및 우측 날개에서 받음각 차이로 양력의 차이를 발생시켜 횡안정성이 개선된다. 십일 점 다음 중 실속 받음각 영역이 다른 것은 일 스핀. 십이 점 항공기 중량이 구백, 날개 면적이 십이인 제트 항공기가 수평 등속도로 비행할 때 추력은 몇인가? 일 삼백. 십삼 점 조종면 효율 변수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 플랩의 변위에 따른 양력계수의 변화량을 나타내는 값이다. 십사 점 프로펠러가 항공기에 가해준 소요동력을 구하는 식은 사 추력 비행속도. 십오 점 일반적인 헬리콥터 비행 중 주회전 날개에 의한 필요마력의 요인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사 경사충격파 발생에 따른 조파항력. 십육 점 무게 이만, 날개 면적 팔십이인 비행기가 양력계수 점 사오 및 경사각 삼십 상태로 정상선에 비행을 하는 경우 선회 반경은 약 몇인가? 일 천팔백이십. 십칠 점 상승 가속도 비행을 하고 있는 항공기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옳게 비교한 것은 삼 양력 중력, 추력 항력. 십팔 점 대기를 구성하는 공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공기의 온도는 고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항상 감소한다. 십구 점 비행기가 등속도 수평 비행을 하고 있다면 이 비행기에 작용하는 하중계수는 삼 일. 이십 점 헬리콥터 구동 계통에서 자유회전장치의 주된 목적은 사 기관이 정지되거나 제한된 주회전 날개의 회전수보다 느릴 때 주회전 날개와 기관을 분리한다. 이십일 점 가스터빈 엔진의 연료조정장치 기능이 아닌 것은 이 연료 흐름에 따른 연료 필터의 계속 사용 여부를 조정한다. 이십이 점 가스터빈 엔진에서 방빙장치가 필요 없는 곳은 일 터빈 노즐. 이십삼 점 프로펠러 기세 작용하는 응력이 아닌 것은 사 구심응력. 이십사 점 정속 프로펠러는 엔진 속도를 정속으로 유지하기 위해 프로펠러 피치를 자동으로 조정해 주도록 되어 있는데 이러한 기능은 어떤 장치에 의해 조정되는가? 이 조속기.
이십오 점 왕복 엔진을 장착한 비행기가 이륙한 후에도 최대 정격 이륙 출력으로 계속 비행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엔진이 과열되어 비행이 곤란해진다. 이십육 점 왕복 엔진의 magneto breaker point가 과도하게 소실되었다면 브레이커 포인트와 어떤 것을 교환해 주어야 하는가? 사 콘덴서. 이십칠 점 흡입 공기를 사용하지 않는 제트 엔진은 일 로켓. 이십팔 점 왕복 엔진의 피스톤 오일링이 장착되는 그루브에 위치한 구멍의 주요 기능은 이 윤활유의 양을 조절해준다. 이십구 점 열역학에서 주어진 시간의 계의 이전 상태와 관계없이 일정한 값을 갖는 계의 거시적인 특성을 나타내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 상태량. 삼십 점 피스톤 핀과 크랭크축을 연결하는 막대이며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크랭크축으로 전달하는 일을 하는 엔진의 부품은 삼 Connecting rod. 삼십일 점 왕복 엔진에서 물 분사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물과 소량의 알코올을 혼합시키는 이유는 배기가스의 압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것이다. 삼십이 점 민간용 가스터빈 엔진의 공압 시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시동 완료 후 발전기로서 작동한다. 삼십삼 점 가스터빈 엔진의 추력 감소 요인이 아닌 것은 일 대기 밀도 증가. 삼십사 점 가스터빈 엔진의 엔진 압력비를 나타낸 식으로 옳은 것은 일 터빈 출구 압력 압축기 입구 압력. 삼십오 점 아홉 개의 실린더로 이루어진 왕복 엔진에서 실린더 직경 오, 횡전 길이 육일 경우 총배기량은 약 몇 삼인가? 삼천육십. 삼십육 점 왕복 엔진의 magneto 캠축과 엔진 크랭크축의 회전 속도비를 옳게 나타낸 식은 삼. 삼십칠 점 그림과 같은 브레이턴 사이클의 피 브이 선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한 개씩의 정압 과정과 단열 과정이 있다. 삼십팔 점 민간 항공기용 연료로서 에이에스티엠에서 규정된 성질을 갖고 있는 가스터빈기 관용 연료는 사 에이 삼십구 점 항공기 가스터빈 엔진의 성능평가에 사용되는 추력이 아닌 것은 사 열추력. 사십 점 마하 점 팔오로 순항하는 비행기의 가스터빈 엔진 흡입구에서 유속이 감속되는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단면적 확산으로 감속한다. 사십일 점 항공기 기체 제작과 정비에 사용되는 특수용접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전기아크 용접. 사십이 점 양극 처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크롬산이나 황산으로 알루미늄 합금의 표면에 산화피막을 만드는 것이다. 사십삼 점 앞바퀴형 착륙장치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사 고속에서 주 착륙장치의 제동력을 강하게 작동하면 전복의 위험이 크다. 사십사 점 페일세이프 구조 중 다경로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여러 개의 부재로 되어 있고 각각의 부재는 하중을 고르게 분담하도록 되어 있는 구조이다. 사십오 점 아이스박스 리베신 이천이십사를 아이스박스에 저온 보관하는 이유는 삼 시효경화를 지연시켜 연한 상태를 연장시키기 위해.
사십육 점 그림과 같이 벽으로부터 점 팔 지점에 이백오십 엔의 집중하중이 작용하는 일 점 영 길이의 보에 대한 굽힘 모멘트 선도는 사. 사십칠 점 외피의 주하중이 걸리지 않는 구조 형식은 이 트러스 구조. 사십팔 점 섬유 강화 플라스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인장 강도, 내열성이 높으므로 엔진 마운트로 사용된다. 사십구 점 최근 대형 항공기의 동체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. 동체의 주요 구조 부재는 정형재와 bulkhead 및 외피로 구성된다. 오십 점 항공기의 케이블 조종계통과 비교하여 push-pull rod 조종계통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일. 마찰이 작다. 오십일 점 그림과 같은 볼트의 명칭은 삼. 클레비스 볼트. 오십이 점 인장하중을 받는 평판에 구멍이 있다면 구멍 주위에 생기는 응력 분포를 옳게 나타낸 것은 일. 오십삼 점 기계재료가 일정 온도에서 일정한 응력이 가해질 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계속적으로 변형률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와 같이 시간 경과에 따라 변하는 변형률을 나타내는 그래프는 이 creep 곡선. 오십사 점 그림과 같은 V 선도에서 실속속도 상태로 수평 비행하고 있는 항공기의 하중 계수는 일. 오십오 점 판재 홀 가공 절차 중 리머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드릴로 뚫은 작은 구멍의 안쪽을 매끈하게 가공한다. 오십육 점 두께가 사십 천, 길이가 이 점 칠오인 이천이십사 티 삼 알루미늄 판재를 에이디 리벳으로 결합하려면 몇 개의 리벳이 필요한가? 삼. 이십. 오십칠 점 항공기 연료 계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연료 탱크 내부에 수분 증발 장치가 마련되어 있다. 오십팔 점 알루미늄 합금판에 순수 알루미늄의 압연 코팅을 하는 알크래드의 목적은 이. 표면 부식 방지. 오십구 점 재료가 탄성한도에서 단위 체적에 축적되는 변형 에너지를 나타내는 식은 일. 육십 점 판재를 굴곡 작업하기 위한 그림과 같은 도면에서 굴곡 접선의 교차 부분의 균열을 방지하기 위한 구험의 명칭은 사. 사과목 항공장비. 육십일 점 다음 중 지향성 전파를 수신할 수 있는 안테나는 일. 육십이 점 그림에서 편차를 옳게 나타낸 것은 일 엠 오 에이치. 육십삼 점 다음 중 화학적 방빙 방법을 주로 사용하는 곳은 일. 프로펠러. 육십사 점 rain repellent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강우량이 적을 때 사용하면 매우 효과적이다. 육십오 점 에스일씨에이엘은 무엇을 호출하기 위한 장치인가? 일. 항공기. 육십육 점 유압계통에서 유압관 파손 시 작동유의 과도한 누설을 방지하는 장치는 일. 유압 퓨즈. 육십칠 점 이십이 펌프를 작동시키기 위해 몇 의 전동기가 필요한가? 사십구. 육십팔 점 발전기와 함께 장착되는 역전류 차단 장치의 설치 목적은 사. 축전지로부터 발전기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지한다. 육십구 점 다음 중 화재 진압 시 사용되는 소화제가 아닌 것은 삼. 암모니아 가스. 칠십 점 다음 중 합성 작동유 계통에 사용되는 실은 삼. 부틸 합성 고무.
칠십일 점 자이로의 섭동성을 나타낸 그림에서 자이로가 붉은 화살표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을 때 힘을 가하면 실제로 힘을 받는 부분은 이 에이. 칠십이 점 정전용량 이십, 인덕턴스 점 영일 에이치, 저항 십이 직렬로 연결된 교류회로가 공진이 일어났을 때 전압전압이 삼십 브이라면 전류는 몇 A인가? 이 삼. 칠십삼 점 객실고도를 옳게 설명한 것은 삼. 항공기 내부의 압력을 표준대기 상태의 압력에 해당되는 고도로 표현한 것. 칠십사 점 액량계기와 유량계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유량계기는 연료탱크에서 기관으로 흐르는 연료의 유량을 시간당 부피 또는 무게 단위로 나타낸다. 칠십오 점 유압계통의 압력서지를 완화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는 사. 어큐뮬레이터. 칠십육 점 활주로 진입로 상공을 통과하고 있다는 것을 조종사에게 알리기 위한 지상장치는 이. 마커 비컨. 칠십칠 점 발전기의 무부하 상태에서 전압을 결정하는 세 가지 주요한 요소가 아닌 것은 이. 회전자의 회전 방향. 칠십팔 점 속도계에만 표시되는 것으로 최대 착륙하중 시에 실속속도에서 플랩을 내릴 수 있는 속도까지의 범위를 나타내는 색 표식의 색깔은 사. 백색. 칠십구 점 다음 중 니켈 마이너스 카드뮴 축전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전해액은 질산계의 산성액이다. 팔십 점 전방향 표지시설 주파수의 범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삼. 백팔, 백십팔.